안녕하세요 여러분, 로직해커 헤이호입니다. 오늘은 쉬어가는 느낌으로 쿠팡 상품 랭킹에 관여하는 요소 중 판매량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예전에도 한번 공개했다가 막힌 적이 있어서 조금 조심스럽긴 합니다. 현재 쿠팡 판매량을 확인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 드릴게요. 그럼 시작해보죠. 예전에 공개했다가 막힌 방법은 이랬습니다. 경쟁사의 상품 페이지에 들어가서 개발자 모드를 켜고 모바일 버전으로 전환한 후에 상품 페이지를 새로 고침하고 서치 부분에 남은 수량은이라고 검색하면 아래 부분에 재고 수량이 나왔었어요. 그걸 통해서 경쟁사가 몇 개를 판매하는지 트래킹이 가능했었습니다. 하지만 이 방법이 공개된 후에 쿠팡에서 며칠 뒤에 바로 막아버렸어요. 또한 장바구니를 통해 확인하는 방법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최대 구매 가능 수량을 조절하여 확인이 거의 불가능하게 되었죠. 아마도 로켓 상품에 대한 재고가 쿠팡에게는 민감한 부분이었나 봅니다. 이제 새로운 방법을 설명해 드릴게요. 월 회비를 내는 로켓와우 서비스 많이 쓰실 거예요. 거의 대부분은 쓰실 거라고 봅니다. 그걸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이번엔 경쟁사의 상품을 구매합니다. 로켓이어도 상관없고요. 일반 상품이어도 상관없습니다. 그 다음 배송이 오기까지 기다립니다. 배송이 도착했다면 쿠팡 페이지에서 오른쪽 상단에 마이 쿠팡으로 들어가 줍니다. 그러면 바로 아래 보시는 것처럼 주문 내역이 뜰 텐데 여기서 교환 반품 신청을 눌러줍니다. 이렇게 주문 배송 취소 상태일 때는 안 됩니다. 교환 반품 신청을 눌러주면 반품 페이지에 들어와지죠. 여기서 개발자 모드를 켜줍니다. 그 다음 해당 페이지를 새로 고침해주세요. 그 다음에 서치 부분에 inventory quantity라고 적어서 검색해줍니다. 그러면 아래 뭔가 나오죠? 여기서 보통은 세 번째 항목에 나와요. 요거는 바뀔 수 있으니까 찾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해당 부분을 눌러서 오른쪽에 response 창을 띄워줍니다. 좀 크게 보실 수 있게 늘릴게요. 그 다음 response 창에서 컨트롤 F를 누르신 다음에 아까 검색했던 inventory quantity를 find 창에 붙여넣기 해줍니다. 자, 지금 보시는 데이터가 해당 아이템의 실시간 재고입니다. 즉, 지금 누가 한 개를 구매하면 제가 다시 확인했을 때 재고가 일 줄어들게 됩니다. 로켓 상품도 가능하고 일반 상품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로켓 상품은 삼십 일 동안 무료 교환, 무료 반품이죠. 저는 경쟁사 상품 분석도 할 겸 구매해서 사용해 보면서 판매량까지도 트래킹하지만 대표님들은 알아서 잘 활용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일반 상품도 마찬가지예요. 똑같이 보시면 되고요. 다만 이거는 반품하시게 되면 반품 비용이 발생하겠죠. 하지만 단돈 삼천 원에 경쟁사 상품 판매량을 알 수 있는 거죠. 물론 저는 이 역시 반품하지 않고 분석을 위해 상품을 사용해보고 판매량까지 트래킹합니다. 이 부분도 알아서 잘 활용하실 거라 믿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알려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는 다시 네이버 이야기를 해볼게요. 저로 인해 최근 네이버가 많은 변화가 있었는데 그중 가장 크게 작용했던 것이 뭐냐면 사실 사 년이 넘는 시간 동안 경쟁사의 쇼핑 파트너 센터 데이터, 상품별, 노출, 클릭, 클릭률을 볼 수 있었어요. 아주 아주 극소수의 사람만 알고 있던 방법이고 데이터예요. 하지만 지금은 말씀드릴 수는 없는 내부 사정으로 인해 네이버가 막아버렸어요. 그에 대한 이야기와 증거를 보여드리면서 네이버에 대한 이야기를 또 이어가 보려고 합니다. 그럼 이쯤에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쿠팡 사랑합니다.